대변인실보도 논평 505. 동아시아 핵전쟁을 불러오는 UFS 북침 핵전쟁 연습 즉각 중단하라. 1. 내일 UFS 미남 합동 군사연습이 시작된다. 남합참은 상당 기간 축소 조정 시행되온 한미연합연습과 야외 기동훈련을 정상화함으로써 한미동맹을 재건하고 연합방위태세를 공고히 확립할 것이라고 친미호전성을 드러냈다. 이번 연습에는 컴퓨터 시뮬레이션에 기반한 지휘소 연습이 아닌 13개 종목의 야외 기동 연습이 실시된다. 주한미군 사령부 공보실은 이번 연습에 대해 연합방위태세 확립을 위한 것으로 연례적으로 실시해온 방어적 성격의 연습이라고 강변했지만 이는 거짓이다. 연합방위태세는 대북 선제 타격을 포함한 개념이며 미남 합동 군사연습은 선제 타격, 북 지도부 제거를 목적으로 하는 작전계획 501호에 의해 감행되기에 그렇다. 2018년 북미 공동성명과 9월 평양 공동선언 군사 분야 합의서를 통해 배치된 대규모 미남 합동 북침 핵전쟁 연습 UFG 연습의 이름만 바꾼 채 시작되는 이번 연습으로 인해 코리아반도의 핵전쟁 위기가 사상 최대로 격화되고 있다. 2. 미제 침략 세력이 인도태평양 지역을 무대로 북중국을 겨냥한 광란적인 침략 연습들을 연속 감행하고 있다. 남, 일본 등 26개국을 끌어들여 다국적 해상연습인 림팩을 전개한 미군은 최근 하와이 호놀룰루에서 대량 살상무기 확산 방지라는 미명하에 남, 일본, 호주, 뉴질랜드 등 21개국이 참여한 포춘가드 22 군사연습을 실시했다. 같은 기간 미일 남은 탄도미사일 탐지 추적 훈련인 퍼시픽 드래곤 군사연습을 감행하며 대북, 대중 침략 책동을 심화했다. 미군은 8월 말 남육군 특공부대와 미국 국립훈련센터에서 군사연습을 실시할 예정이며 후반기에만 11개 북침 핵전쟁 연습을 상정하고 있다. 내년 봄에는 평양 점령을 목적으로 한 미남 해병대 연합 상륙연습 쌍용훈련을 계획하고 있다. 코리아반도 긴장 격화와 동아시아 핵전쟁 위기의 근본 원인은 미제 침략군대 미군이며 이를 추종하는 윤석열 군부 호전무리에 의해 전쟁 가능성이 현실화되고 있다. 3. 핵전쟁 연습들이 우크라이나 전에 이은 남코리아전, 대만전을 획책하는 것이기에 더욱 위험하다. 미국은 반러 군사동맹 나토를 앞세워 러시아를 위협하고 우크라이나 신나치 세력을 조종해 러시아계 주민을 대량 학살하며 대러시아 침략 책동을 본격화했다. 마찬가지로 코리아 반도에선 북핵 실험설을 유포하며 북침 핵전쟁 연습을 대대적으로 감행하고 윤석열 군부 호전무리를 조종해 남북 대결을 극단으로 치닫게 하고 있다.
뿐만 아니라 하나의 중국 원칙에 공공연히 도전하며 반중전선에 친미 세력을 끌어들이는 한편 대만 분리주의 세력을 동원해 양안 갈등을 격화시키고 있다. 최근 미남 통합 국방협의체에서 북침 핵전쟁 연습 규모의 확대를 결정했고 대만에는 미 하원의장 펠로시에 이어 미 의원단이 연속적으로 방문했다. 코리아반도 동아시아에서 진짜 전쟁을 일으키려는 미제 침략 세력에 대한 반대 자주 세력의 반격 의지는 지극히 당연하다. 분열과 전쟁을 막고 평화와 안정을 위한 유일한 방도는 미군 철거와 윤석열 군부 허저무리 정산에 있다. 우리 민중이 내외 반평화 반통일 무리들을 깨끗이 쓸어버리기 위한 반미 극옥항전, 자주와 민주 평화 통일을 실현하기 위한 반미 민중항쟁에 총궐기하는 것은 정의며 비연이다. 2022년 8월 21일 서울 광화문 미 대사관 앞 민중민주당 민중당 대변인실.